오늘 영상은 우리 집 통신비를 지켜줄 골키퍼 인터넷 끝판왕과 함께합니다. 토트넘이 북런던 더비를 앞두고 이제 비상 상황이 발생을 하나 했는데 어떤 거냐면 비비씨 기사인데 비비씨뿐만 아니라 여러 매체에서 이미 보도를 했죠. 영국 축구협회 에프에이에서 손흥민을 향한 인종차별적인 발언으로 벤탕쿠르를 기소하기로 결정을 했다. 요 내용은 그 벤탕쿠르가 지난 시즌 끝나고 그 우루과이 티비쇼에 출연을 했죠. 그러니까 이 기사에도 나와요. 토트넘의 미드필더 벤탕쿠르가 팀 동료인 손흥민에 대한 인종차별적인 모욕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우루과이 티비쇼에서 벤탕쿠르가 티비쇼를 진행하는 진행자에게 토트넘 셔츠를 달라고 요청을 받았습니다. 손흥민 셔츠 좀 구해달라 라고 하니까 벤탕쿠르가 손흥민의 셔츠, 손흥민의 사, 사촌의 셔츠일 수도 있다. 손흥민의 사촌 유니폼을 갖다 줘도 너는 모를 거다. 왜냐면 똑같이 생겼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 그리고 이제 그 다 똑같이 보인다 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벤탕쿠르가 이제 비판을 많이 받으니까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사과를 했습니다. 어, 매우 나쁜 농담이었다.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도 이제 벤탕쿠르를 좀 감싸는 그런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데 두 선수가 괜찮아도, 토트넘이 괜찮아도 영국 축구협회에서 우루과이 국가대표팀 벤탕쿠르가 미디어 인터뷰와 관련한 부정행위로 인종차별적인 언행을 했다. 모욕적이고 모욕적인 언사를 사용했거나 명예를 훼손했다는 혐의가 있습니다. 이것은 국적 또는 인종 또는 민족적 기원에 대한 명시적 또는 묵시적인 언급이 포함되어 있는 발언이기 때문에 중대한 위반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만약에 벤탕쿠르의 이 문제가 처벌을 받게 된다면 모든 차별적인 행위에 대해 여섯 경기에서 열두 경기까지의 경기 출장 정지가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게 왜 이제 그 에프에이가 아니 손흥민도 괜찮다 그러고 토트넘도 그렇게까지 뭐 큰 반응을 안 했고 근데 왜 벤탕쿠르한테 주냐? 서로 뭐 웃으면서 이제 다시 이야기하고 하는데 왜 그러냐? 기본적으로 선수들이 발언하는 것들이 하지 말라는 거죠. 발언하는 것들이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선수들이니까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의 사례를 보면 베르나르도 실바가 팀 동료인 맨디를 놀린다고 이런 걸 올렸죠. 어릴 적 사진을 올리면서 초코과자의 이 캐릭터 올리면서 닮지 않았냐? 어, 누가 누구냐? 이렇게 올렸어요. 그래서 심지어 맨디도 웃으면서 답했고 에스엔에스에 베르나르도 실바도 웃으면서 서로 농담을 주고받은 거였어요. 어, 서로 뭐 기분 나쁘고 이런 것도 아니고. 그런데 에프에이에서는 인종차별적인 행위였기 때문에 한 경기 출장 정지를 줘버렸죠. 베르나르도 실바에게. 그래서 아까랑 똑같은 거예요. 벤탕쿠르가 지금 받고 있는 그 문제가 에프에이에서 규정 이 쓰리, 아, 요 이 쓰리가 요거예요. 인종, 피부색, 민족에 대한 불필요한 언급.
이 쓰리 실바 때도 똑같았습니다. 이 언급을 했기 때문에 한 경기 출장 정지와 벌금 오만 파운드, 약 뭐 칠천오백만 원 정도, 어, 요 정도를 이제 그 징계를 줬거든요. 선수들끼리는 문제가 없지만, 근데 이번에도 똑같은 거죠. 어, 뭐 선수들끼리는 이제 뭐 화해를 했고 괜찮다라고 하지만 벤탕쿠르의 그런 발언들이 그냥 넘어가면 많은 사람들이 프리미어리그를 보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를 보는 사람들한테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런 이제 인종차별적인 그런 발언들이 사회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아예 하질 마라. 하면 징계 준다. 이런 거죠. 예, 그래서 벤탕쿠르가 지금 징계를 받을 수 있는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손흥민 선수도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사실은 저는 벤탕쿠르와 이야기를, 이야기를 나눴고 실수를 했고 벤탕쿠르가 사과를 했다. 예, 의도적으로 모욕적인 말을 하려고 하진 않았을 것이다. 우리는 여전히 형제다. 뭐 이렇게 극복했다. 이런 문제를 올렸지만 이제 벤탕쿠르가 징계를 받을 수 있는 상황에 빠져 있는 건데, 이게 북런던 더비가 바로 코앞이니까 북런던 더비에 벤탕쿠르가 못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 북런던 더비가 지금 토트넘이 그 이번 A매치 기간 동안 아스날이 부상이 많았잖아요. 아스날이 이제 아무래도 외데고르라던가 칼라피오리라던가 부상당하면서 지금 아스날이 부상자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토트넘도 부상자가 하나 있어요. 이번에 비수마가 부상을 당했다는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 북런던 더비에 출전할 수 있는 확률이 오십 퍼센트다. 뭐 이렇게 이제 부상 정리하는 사이트에서는 예측을 하고 있는데, 비수마가 부상을 당했으면 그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선수가 벤탕쿠르잖아요. 근데 벤탕쿠르도 못 나온다? 라고 하면 수비형 미드필더에 나올 수 있는 선수가 토트넘도 좀 마땅치 않죠. 어, 그러니까 이제 약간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물론 아치그레이가 나올 수 있지만 이제 아무래도 아치그레이가 약간 경험도 좀 부족한 면도 좀 있고, 그리고 이제 아치그레이의 스타일 자체가 비수마나 벤탕쿠르처럼 막 거칠게 끊어주고 요런 스타일은 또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수마, 벤탕쿠르가 모두 빠지는 상황도 어느 정도는 토트넘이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토트넘이 이제 미드필더 라인에는 이제 벤탕쿠르가 만약에 못 나오게 되면 비수마도 못 나오고, 그러면 아치그레이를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토트넘이 다행히도 벤탕쿠르 이슈 뭐 이런 게 있긴 하지만 반더벤과 솔랑킨도 돌아오죠. 토트넘의 북런던 더비 선발 라인업이 이렇게 뭐 솔랑케, 손흥민, 메디슨, 클루셉스키, 사르, 벤탕쿠르, 포로, 로메로, 반더벤, 우도기, 비카리오. 요 이제 베스트 일레븐에서 요 벤탕쿠르가 비수마도 못 나오고 벤탕쿠르도 못 나온다 라고 하면 요 자리가 이제 아치그레이의 자리가 될 수 있다. 근데 과연 이제 아치그레이가 경험이 좀 부족한데 과연 선발로 쓸까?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 여기서 또 이제 약간 변화를 준다면 솔랑키가 부상에서 바로 복귀를 하는 거니까 손흥민을 원톱으로 두고 오도베르나 브레넌 존슨이 나오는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반더벤은 이제 그래도 부상의 정도가 조금 더 솔랑키보단 낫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반더벤은 선발로 나올 것 같고요.
요런 형태. 솔랑키가 투입이 된다면 솔랑키 원톱, 손흥민 왼쪽. 요렇게 되지 않을까. 다행인 건 지금 벤탕쿠르가 그러면 아예 북런던 더비에 못 나오는 거냐? 일단은 지금 영국 축구협회에서 벤탕쿠르를 이 인종차별적인 발언 때문에 기소를 했는데 이 기소에 대해서 응답을 하는 요 기간이 구월 십구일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북런던 더비는 일단 요 일정만 보면 나올 수는 있어요. 어느 정도 이제 뭐 영향은 받겠지만 선수가 이런 이제 부담감도 있을 거고, 하지만 구월 십구일이 이제 본인의 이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 날이니까 비수마가 나오지 않았을 때 아치그레이를 선발로 쓰기에 약간 무리가 있다면 벤탕쿠르를 북런던 더비 때 출전시키는 그런 것도 가능하다. 그래서 북런던 더비는 일단 나올 것 같은데 비수마도 부상을 당했으니까 그럴 것 같은데 요게 이제 문제인 거죠. 만약에 여섯 경기에서 열두 경기에 출장 정지를 받는다. 만약에 그러면 이제 토트넘이 가뜩이나 이제 선수의 그 미드필더 라인의 그 스쿼드가 풍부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곧 유로파 리그도 시작을 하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리그컵도 해야 되거든요. 리그컵, 에프에이컵, 유로파 리그 네 개의 대회를 돌리는데 만약에 벤탕쿠르가 저렇게 출장 정지를 받게 된다? 라고 하면 토트넘의 요 미드필더 라인의 운영이 당연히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 만약에 이제 그 벤탕쿠르가 실제로 징계를 받게 된다면 이제 어떤 경기를 좀 빠질 수가 있을까? 어떤 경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구월 십구일이 한국 시간으로는 이 코벤트리 시티 리그컵 경기거든요. 뭐 최대한 요, 요, 요 경기부터는 만약에 못 나온다 치면 리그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경기라고 했으니까 최소 십일월 중반, 어, 십일월 중순까지 못 나올 수도 있고, 어, 더 간다면 뭐 십이월 넘어서도 못 나올 수 있는, 어, 십이월 중반이나 십이월 말에 이제 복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스케줄도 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출장 정지를 받게 되면 에프에이가 주관하는 에프에이컵 그리고 프리미어 리그 요 두 가지의 이제 경기들을 못 나옵니다. 유로파 리그는 나올 수 있고요. 벤탕쿠르가 이제 토트넘의 전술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여러 가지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요. 벤탕쿠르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벤탕쿠르가 비수마의 자리에 뛴다면 비수마보다 조금 더 유연한 탈압박과 볼 배급 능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벤탕쿠르가 이제 비수마가 답답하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벤탕쿠르가 나와서 수비 라인에서 볼을 받아서 풀어주는 경우도 많거든요. 이런 역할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벤탕쿠르의 장점 중에 하나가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형태를 잘해, 잘해요. 그러다 보니까 사르가 조금 부진하다. 그럼 벤탕쿠르가 요 위치에 나와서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역할을 벤탕쿠르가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장면에서 은근히 득점이 많이 나오거든요. 어, 벤탕쿠르가 공간이 만들어졌을 때 열심히 뛰어가면서 침투에 들어가고 여기서 수비를 끌어주는, 그리고 벤탕쿠르가 이제 메디슨이 없을, 없거나 그럴 때 대신 나와서 어쨌든 메디슨만큼은 아니지만 찔러주는 패스도 어느 정도 해요. 그래서 벤탕쿠르가 유벤투스에 있을 때 그 들었던 별명 중에 하나가 애매한 육각형이다. 어, 이런 이제 <laughs> 이야기를 들었었어요. 왜 그런 얘기를 들었냐? 분명히 두루두루 잘하는데 이 육각형이 엄청나게 크진 않다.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요 선수의 장점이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비수마의 역할도 할 수 있고 사르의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메디슨의 역할도 할 수 있고. 그렇다면 벤탕쿠르는 시즌을 운영하는데 매우 유용한 선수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벤탕쿠르가 토트넘이 시즌을 운영하는데 스쿼드적으로 되게 중요한 선수인데, 만약에 이런 문제 때문에 진짜 아무런 관련도 없는, 경기와 관련도 없는 문제 때문에 빠져버리면 토트넘에게는 매우 매우 큰 타격이다. 그러면 이제 뭐 아치그레이나 베리발에게 조금 더 많은 기회가 이런 계기로 또 갈 수도 있겠죠.